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다른 생각에 빠져버리면은 숲을 하나도 즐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온전히 숲에만 집중하시면서 제가 만약에 가다가 한번 물소리에 집중해볼게요 라고 하면은 물소리에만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. 아셨죠? 네. 잘하실 수 있죠? 네. 네, 그러면은 앞쪽으로 저희 천천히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
숲에 오면은 제가 마음이 편안해진다라고 했는데 숲이라는 곳이 이 자연적으로 천연 백색 소음을 가지고 있는 곳이에요. 우리가 보통 명상을 하고 뭐 이러죠. 근데 집안에서 방 안에서 하는 명상이랑 숲에서 하는 명상이랑 이런 거 다른 게 아까 제가 말한 뭐 시야, 공기, 그리고 요 소음이, 그러니까 소리, 요게, 요게 다 복합적으로 있으니까.
강릉, 음, 대관령을 넘어서 국립치유의 숲, 어, 예, 찾아왔습니다. 그런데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 또 골짜기에서 물소리를 들을 때는 그 물소리가 너무 마음을 안정되게 하고 또 그 고요함도 흐르면서 백 년이나 된 이 예쁜 소나무들이 너무너무 우리를 반기는 좋은 치유숲이었습니다.
또 다른 균을 쬐는 거예요. 식물에 균을 쬐어서 나오는 물이랑 에센셜 오일을.
어, 체험하러 왔는데요. 어, 공기도 너무 맑고 또 주변 환경도 너무 쾌적하고 정말 힐링되는 거 저절로. 또 어제 그 보너스로 눈이 와서 오늘도 저희들 눈을 더욱 호강을 시켜주는 것 같았어요. 어, 정말 힐링과 관계되는 여러 가지 체험을 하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어, 어, 체험 활동도 좋았고 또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서 오늘 참 즐거웠습니다. 덕분에 이런 데 와서 좋은 경험하고 오늘 힐링하고 갑니다. 고맙습니다.
대관령까지 왔는데요. 이렇게 좋은 시간, 유익한 시간 마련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정서적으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어, 좋은 공기, 멋진 풍경, 휘날리는 눈, 모든 것이 다 아, 정신적으로 치유를 해주는 아주 자연 속에서 아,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녹색기금 화이팅!